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성동구 유소년 야구단 김도빈입니다.
어, 연타석 홈런을 쳤어요. 어때요? 첫 타석에서 친 결과물은 좀 노린 구종이었어요? 어땠어요?
첫 타석에 먼저 직구 보고 있었는데 그래도 맞게 직구 들어와가지고 돌렸는데 또 정타 맞아가지고 홈런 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맞아요. 두 번째 타석이 나중에 이제 방송을 보면 알겠지만 약간 타격이 완벽히 되지는 않았다. 저는 이런 판단을 했었거든요. 본인은 어땠어요?
저도 갑자기 볼이 떨어져가지고 나가면서 쳤는데 그게 또, 또 정타를 맞았는데 그 생각보다 멀리 가더라고요. 그래서 홈런을 치게 된 것 같습니다.
혹시 맞는 순간 넘어갈 거를 예상했어요?
첫 번째 타석은 예상했는데 두 번째 타석은 넘어갈까 넘어갈까 저도 몰랐습니다.
어, 어떤 포지션이 재미있나요?
전 확실히 투수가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투수가 재미있다. 아까 어, 중계를 하면서 오, 오현택 해설위원이 에스에스지에서 은퇴한 김태훈 선수가 좀 생각나기도 한다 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네네.
알고 있나요?
예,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 그럼 평소에는 롤모델은 어떤 선수가 있어요?
롤모델은 김광현 선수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 그 전에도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타자나 투수 뭐 둘 다 재미있긴 할 텐데 투수가 좀 더 재미있다고 했고, 요즘은 어떤 거에 더 신경을 많이 쓰면서 야구를 하는 기간인가요?
요즘은 타자 신경 쓰고 있습니다.
타자의 어떤 점을 신경을 많이 쓸까요?
어, 타구가 어떻게 되든지 다 풀스윙 돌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오현택 해설위원이 또 오늘 플레이를 보면서 느꼈던 생각들 또 조언의 이야기들을 나눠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투구에 대해서 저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본인이 확실하게 던질 수 있는 변화구가 있다는 거에 되게 큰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직구 구속도 빠르고 공도 좋지만 카운트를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직구 구종, 그 이후에 확실하게 타자를 타이밍을 뺏으면서 삼진을 잡을 수 있다는 그런 변화구 하나가 확실하게 있다는 거에 되게 큰 칭찬을 해주고 싶네요. 예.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떤 느낌이 드나요?
제가 지금까지 변화구 연습을 많이 해왔는데 확실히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어, 감사의 메시지
드리겠습니다. 잠시 뒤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이니
현장에 이제 시상식이 이제 곧 이제 진행된다는 얘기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 감사의 메시지 가족이든 코치님이든 감독님이든 감사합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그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는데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요. 그리고 제가 다니고 있는 대치중학교 감독님, 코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부모님과 성동구 유소년 야구단 감독 코치님들께 감사합니다.
친구들한테.
어, 제가 투수를 할 때도 그 잘 막아주고 믿고 잡아준 일단 포수 친구한테 감사한 것 같고요. 그리고 제 뒤에서 든든하게 잘 지켜준 야수 친구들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김도빈 선수와 또 이야기까지 나눠봤습니다.
어, 저희 경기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저는 소대수 캐스터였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